그 한자 좀 한번 띄워주세요. 예. 예. Do you know this? Wenting, do, do you know this? <laughs> 식구. <laughs> Do you know what that means? Oh, yeah, it doesn't make sense. Yeah, but in Korea, it means family. <laughs> 식구. Yeah, 식구 means 어, 그 왼쪽은 밥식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입구자입니다. 그래서 밥을 먹는 입이라는 뜻이에요. Literally. 근데 이거는 어, 정말 한국에서만 표현하는 한국식 표현입니다. 가족이라는 한국식 표현인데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이 가족이라는 뜻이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 집에 식구 하나 늘었다. 그러면 밥 먹는 입이 하나 늘었다라는 뜻이에요. 어, 우리는 이렇게 밥 한 끼를 같이 먹으면서 어, 서로 가족이 되어갑니다. 어, 초대교회에서도 이 식탁의 교제는 아주 중요했어요. 함께 어울려 식사하면서 서로 마음의 담을 허물고 어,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근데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에 보면 어, 베드로가 유대인이죠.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다가 서둘러 자리를 뜨는 장면이 나옵니다. 나 너희와 이제 밥 같이 안 먹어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남기고 베드로가 자리를 뜬 것입니다. 자, 남아있던 이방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 밥맛이 뚝 떨어졌을 것입니다. 자, 이 안디옥, 지금 튀르키예죠. 튀르키예의 작은 도시인데요. 안디옥에서 벌어진 이 일을 안디옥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밥 한 끼를 같이 먹지 않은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어, 이것으로 이방인의 구원 문제가 달려있는 그러한 중대한 사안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어, 이 사건을 아주 심각한 문제로 여겼고 그래서 베드로를 공개적으로 어, 책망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이 얼마나 어, 심각했던 문제였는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장 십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게바는 여기서 베드로의 아람어, 아람, 아람어식 이름입니다. 어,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 베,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가 부흥하자 어, 그곳까지 순회 사역을 가게 된 것입니다. 어, 유대인 베드로가 어떻게 이방인들이 다수인 그러한 안디옥 교회에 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 욥바에서 베드로가 환상을 받죠. 그것을 통해서 베드로가 유대인으로 갖고 있었던 그러한 편견을 어, 깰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어, 서로 하나가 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어, 그것은 어, 오늘, 오늘의 주제인 것처럼 밥을 같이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대인 사도였던 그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환상 속에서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생각한 그 동물을 잡아서 먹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당연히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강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러나 하늘로부터 온 소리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소리였습니다. 자, 베드로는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 이제 바뀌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바꾸게 되고 이방인인 고넬료의 초청에 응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아멘. 어, 놀라운 변화입니다. 베드로의 이러한 인식 전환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유대인들을 통해 본격적으로 이방 세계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 이르렀을 때 그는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이 절 읽겠습니다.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자, 여기 함께 먹다라는 어, 말, 영어로는 used to eat이라고 표현했거든요. 잠깐 그 헬라어를 보여주시면요. 함께 먹다가 어, 쉬네스디엔이라는 헬라어입니다. 어, 근데 이거는 미완료 동사예요. 미완료. 어, <clears throat> 어, 미완료 시제는 뭐냐면 어, 밥을 먹은 것이 그냥 한 번 과거에 먹은 그런 일회적인 어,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복적이고 습관적이었던 그런 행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면서 이제 이방인들과의 교제의 그 지경을 넓혔던 것이죠. 자, 그랬던 그가 예루살렘에서 야고보가 어, 믿는 유대인들을 보냈을 때 어, 서둘러서 식사의 자리를 떠납니다. 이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자, 베드로의 행동이 파급 효과가 있었어요. 다른 유대인들과 바나바까지도 이제 이방인들과 식사 교제를 중단하고 그 자리를 뜬 것입니다. 욥바에서 환상을 통해 이미 음식에 대한 그리고 이방인에 대한 그런 편견을 버렸던 베드로가 왜 그랬을까요? 성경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자, 할례자들이 어떠한 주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자, 할례자들은 어, 그냥 정통 유대인이 아니라 예수를 믿게 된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들은 어, 유대인으로서 뿌리 깊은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이방인들은 선천적으로 부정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방인들이 할례라든가 음식법을 지키는 것, 그것을 통해 유대인처럼 되지 않는다면 구원받은 백성이 될 수 없다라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허물으셨던 그 율법을, 율법주의를 다시 되돌리려 했던 것이죠. 바울은 이것을 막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베드로를 공개적으로 책망합니다. 자신보다 나이도 많고 먼저 사도가 된 대선배를 향해 가차없이 책망을 한 것입니다.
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바울은 베드로에게 어, 따졌습니다. 당신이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고 하느냐라고요. 바울은 이어서 복음의 핵심을 전합니다. 어, 십오 절 십육 절 읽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바울이 말하는 복음의 핵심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람이 우리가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행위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대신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무죄 선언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따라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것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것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모든 그 차별을 무효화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율법에 젖어있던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들은 구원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자신들을 위한 것으로만 이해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된다라는 생각은 그들이 좀처럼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에게 익숙한 음식법과 할례도 지켜야 한다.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무신 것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담을 허물, 허무셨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헐어버리신 그 기준을 다시 세우면 그것이 하나님의 세우신 것, 하나님의 기준을 파괴하는 행위임을 알았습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음, 어디 갔죠? <laughs> 이런 맥락에서 베드로가 이방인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물러난 것은 명백히 하나님이 허무신 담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이방인들이 할례와 음식법을 행하지 않으면 그들은 구원받게 있는 자들이라는 그러한 암묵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이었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님은 정결의 문제가 더 이상 음식법을 지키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부정한 음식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들이라고 하셨습니다. 거기에는 음란, 도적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러한 것들이라고 말씀하셨죠. 히브리서 기자가 말합니다. 어, 구 장 구 절에서 십 절 읽겠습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자, 여기서 말하는 개혁이 언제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일어나, 일어난 것이죠. 개혁은 헬라, 어, 헬라어로 어, 디오르도세오스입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바로 잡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구약의 음식법과 제사를 바로 잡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음식법은 이제 기한이 만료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정결을 위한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그냥 폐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율법을 성취하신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돼지고기를 안 먹어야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정결케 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정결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방인은 유대인의 음식법을 따르지 않아도 믿음으로 구원받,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사실을 짚지 않고 또 베드로를 책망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교회의 역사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그의 공개적인 책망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개혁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교회는 율법주의에 빠져서 다시 유대교로 회귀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식탁에서 밥을 먹을 수 없게 되어 영원히 서로 사귈 수 없는, 그래서 영원한 분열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신앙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어, 이 말씀에 의하면 베드로가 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이방인과의 그 식사의 자리를 뜬 것은 그의 율법주의가 십자가에 다 못 박히지 않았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어, 은혜로, 행위가 아닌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잊어버린 그러한 어, 행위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은 채 여전히 옛 자, 옛 자, 자아가 갖고 있는 그 기준과 편견으로 다른 사람을 차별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베드로의 연약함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기준, 나의 편견 때문에 어떤 부류의 사람들과 같이 교제하기를 꺼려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다민족, 다문화 공동체였습니다. 복음이 이미 유대 민족 그리고 유대교라는 그 경계를 넘어선 교회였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주도해 가신 역사였습니다. 어, 우리 욥바교회도 여러 나라, 여러 민족, 또 여러 다른 문화에서 온 그러한 사람들로 구성된 공동체입니다. 저는 이것이 성령께서 주도해 가시는 역사라고 믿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모든 것이 상대화 되어야 하는 곳입니다. 내게 익숙한 문화와 가치도 상대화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어도 돼지고기를 먹으면 같이 식사교제를 할 수 없다라고 물러간다면 그것은 진리를 왜곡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이루신 개혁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번에 한국에 갔을 때 어느 교회 화장실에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관용을, 모든 일에는 사랑을. 저는 우리 교회가 본질을 추구하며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일치를 추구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순절 성령이 오심으로 이 땅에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이 땅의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민족과 언어의 경계를 넘는 어, 그 경계를 넘어서 서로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늘 아버지께 나아가는 그러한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경계를 넘어서는 성령의 역사가 진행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기준과 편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믿음 안에서 하나됨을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혼자 밥 먹는 혼밥 시대라고 합니다. 그것이 익숙해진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같이 밥을 먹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다름, 그리고 이질적인 문화와 경계들을 넘어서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지경을 확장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